흔히 여유증이라고 불리는 여성형 유방은 남성 유방에서 유선 조직의 증식이 발생하여 한쪽 혹은 양쪽 유방이 과도하게 발달한 상태를 말합니다. 신생아, 사춘기, 그리고 노년기에는 여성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 여성형 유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생리적 여성형 유방이라고 지칭하며 보통 자연스럽게 호전되어 특별한 치료를 요하지는 않습니다. 병적 여성형 유방의 경우 가장 흔하게는 혈압약, 항생제, 위궤양 치료제, 탈모약, 정신과 약물, 전립선약 등의 약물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성장 호르몬 주사나 스테로이드를 포함한 호르몬제의 사용 등도 원인이 될 수 있겠고, 비만, 유전자의 이상이나 뇌하수체, 갑상선, 간, 신장, 생식선 등의 질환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약물 복용이나 기저질환, 호르몬의 불균형이 없는 경우에도 여성형 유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증상 없이 유방이 발달하거나 유두 주변으로 멍울이 만져지기도 하며 가슴을 만지거나 스칠 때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4분의 3 정도에선 양측성으로 나타나지만 한쪽에만 생기기도 합니다. 여성형 유방의 치료는 환자의 심리적, 신체적 불편감을 감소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만약 원인이 될 만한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이를 변경하거나 중단하고 기저질환이 있다면 이를 치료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호르몬의 불균형이 원인이 된다면 여성 호르몬을 감소시키거나 남성 호르몬을 보충하는 요법을 사용해 볼 수 있으나 약물요법으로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빠른 개선을 원하는 경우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유선 조직의 증식 없이 지방 조직만 발달한 가성 여성형 유방의 경우 체중 감량을 통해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으나 체중 감량을 통한 개선이 불충분하다면 지방흡입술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 조직뿐만 아니라 유선 조직의 발달을 동반한 진성 여성형 유방의 경우 지방흡입만으로 개선을 기대하기 어렵고 유륜 둘레 절개를 통한 유선 조직 절제술을 함께 시행해야 합니다. 단, 청소년기에 발생한 여성형 유방은 1에서 3년에 걸쳐 75에서 90%에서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편으로 만 18세 미만에서 발생했다면 6개월 이상의 추적 관찰 이후에도 호전 양상이 없을 때 수술이 권장됩니다.
생리적 원인으로 발생하는 여성형 유방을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비만과 환경호르몬 노출, 그리고 스테로이드 성분이 포함된 근력 보충제 등의 건강보조식품의 이용이 증가하는 것이 여성형 유방을 증가시키는 추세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복용하는 약물 혹은 건강보조식품이 여성형 유방의 유발 위험을 높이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